손님에게 8,000원짜리 케이크를 강매한 카페 직원. 그런데 케이크는 직원이 서비스로 준 거였다면? 억울함과 진상손님 그 진실은 무엇인지 지금 시작합니다. 카페 직원이 달려와 수아의 케이크를 뺐는데
이거 매장에서 준 서비스 아니에요? 왜 그러시죠?
서비스는 일반 케이크. 이건 우리 매장 인기 메뉴예요. 한 조각에 무려 8,000원짜리라고요. 다 알고 있으면서 일부러 빨리 먹은 거죠?
저희는 몰랐어요. 그리고 케이크는 서비스라고 직원분이 갖다 준 거잖아요. 왜 화를 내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먹기 전에 물어보기라도 했어야죠? 이러니까 진상 손님 소리 듣는 거예요. 어쨌든 먹었으니까 8,000원 계산해주세요.
직원분이 실수해놓고 왜 저희가 돈을 내죠?
안 내면 그 돈은 제 월급에서 빠져요. 케이크를 먹은 건 사실이잖아요.
수아야, 네가 먹었으니 잘못한 거고. 비싼 것도 아니니까 네가 계산해. 직원분 죄송해요. 나중에 나갈 때 계산할게요.
알겠어요.
주희야, 내가 도대체 뭘 잘못한 거야?
음식을 먹었으면 돈을 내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걸 바로 먹튀라고 불러요. 그깟 8,000원이 아까워서 이러는 거예요.
먹튀라고요? 지금 돈이 아까워서 이러는 것 같아요? 고객한테 사과 한마디 없이 강매하는 거잖아요.
수아야, 보는 사람도 많고 쪽팔리니까 네가 결제하고 그냥 나가자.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니야. 사장님 나오시라고 하세요.
직원은 화가 나서 사라지고 카페 사장님을 데리고 오는데
사장님, 여기 먹튀 진상 손님이에요.
뭐라고요? 당신이 실수해놓고 먹튀라니요.
손님께서 착각할 수도 있으니 이건 서비스로 드릴게요.
저흰 착각한 적 없고요. 케이크는 서비스라고 직원이 줬는데 왜 저희 잘못이죠? 오늘 처음 왔는데 서비스가 뭔지 어떻게 아나요? 직원분은 사과 한마디 없이 먹튀 진상이라고 하잖아요.
고객님 자꾸 매장에 소란 일으키시지 마시고 새로 가게 오픈해서 생긴 가벼운 해프닝으로 넘어가 주세요.
소란이요? 해프닝이요? 직원분이 사과했으면 다 끝날 일이었어요?
제가 특별히 고객님 생각해서 오늘 드신 거 전부 환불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수아야, 환불 처리해준다잖아. 나 너무 쪽팔리니까 얼른 나가자.
제가 결제하는 대신 직원분 사과를 받을게요.
빨리 사과해.
죄송하네요.
직원을 데리고 가는 카페 사장.
수아야, 직원에게 호통치는 모습 멋지다. 역시 내 친구.
내가 친구라고? 친구가 곤란한 상황에 있으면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너무 쪽팔리니까 그랬지.
힘들 때 모른 척하는 가짜 친구는 이제 필요 없어. 다신 보지 말자.
친구를 모른 척했던 주인은 혼자 남게 됩니다. 수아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